현충일 아침 서울 종로구 청와대 앞에서 관람객들이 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청와대를 방문하려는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집무실을 청와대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내 탐방로의 보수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청와대 관람 예약이 주말마다 완판되고 있다는 소식, 지난달 관람객 수는 무려 사십이만 칠천칠백팔십 명에 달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의 이전 가능성이 커지면서 청와대를 찾는 사람들이 급증했습니다. 대선 전후로 관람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지난 사월 청와대를 찾은 관람객 수는 이십육만 천 명, 지난해 오월은 십만 사천 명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대통령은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청와대 보수 작업 후 집무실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용산에 대한 우려도 언급했습니다. 청와대의 주요 보안시설과 지하 벙커 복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참모진이 근무하는 여민관도 개보수가 요구됩니다. 이 대통령은 청와대로 재이전하기 위한 청와대 이전관리티에프를 꾸릴 예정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청와대에서는 탐방로 전면 보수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사는 칠궁 뒷길에서 시작됩니다. 청와대 재단은 대통령 집무실 복귀가 확정되기 전까지 사 주 후까지 관람 예약을 계속 받을 계획입니다.